돌아왔구나. 여왕의 마녀들도 시간을 잘 지켰으면 좋겠군. 나의 감시관이여. 테키언들이 자철석을 찾는 작업을 시작했다. 하지만 도움 없이는 끝낼 수 없겠지. 그들의 불완전함에서 즐거움을 찾고 싶구나. 얼마나 맛있을지. 하지만 스스로 하지 못하는 자들을 도우려고 또 그대가 일을 맡게 되었군. 혹시 그대에게도 아함카라의 피가 흐르는 것 아닐까? 자철석은 융합에 맞춰 조율되어야 한다. 나침반으로 북쪽이 어딘지 가리키는 것과 같지. 물론 내가 단순화했다. 그대를 위해서. 보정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린다. 무사히 나갈 수 있게 기도라도 해줄까?
테키언들이 자철석을 이용하기 위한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어. 보정 작업이 정말 훌륭하던데. 자철석은 전령과 접촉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등대 같은 거야. 여왕님께서 교감하시고 나머지 알의 위치를 알려달라고 하실 거야. 마지막 남은 전령이야. 보통은 전쟁 무기로 쓰였는데 이렇게 사용되는 걸 보니 좋네. 비록 리븐을 위한 거지만. 예전에는 여왕님께서 케레스의 스파인 꼭대기를 교감을 위한 장소로 사용하셨어. 이번에도 거기가 좋겠지. 그런데 리븐의 저주가 퍼지고 굴복자들이 근처를 점령하고 있어. 놈들이 계속 방해할 거야. 놈들을 처리하고 장소를 확보하면 여왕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케레스의 스파인 꼭대기로 가야 내 전령과 교감할 수 있다. 하지만 리븐의 저주가 남아있지. 이 저주로 새로운 굴복자가 반복적으로 이 구역에 나타날 거야. 모두 처치해. 그래야 시작할 수 있어. 스파인을 확보하면 세디아와 다른 테키언들이 전령을 위해 신호기를 밝힐 수 있어.
안에서 오거 둘을 보게 될 거야, 소자. 저주 이후로 모든 수호자들이 그랬지. 지역 전체에 해적들도 남아있어. 당연히 악몽도 다시 겪게 되는 거지. 이 모든 저주를 불러온 아함카라를 도와야 한다니. 눈앞의 위기를 생각해라. 나의 분노여. 알겠습니다, 여왕님.
잘했다. 관측소는 안전하다. 세디아와 테키언들이 이제 내 전령에게 신호를 보낼 수 있다. 그걸 이용해 알들을 가져올 것이다. 전령들은 한때 굴복자 왕의 심기를 거스르고 각성자를 도왔지. 오늘 그대는 전령에게 외교적으로 도움을 줄 첫 번째 기회를 준 것이다. 적과 함께하는 거긴 하지만요. 다를 바 없다. 그대 덕분에 여기는 다 처리되었다, 수호자. 이제 다른 곳에서 그대의 힘이 필요하다.
수호자, 앞쪽에 다수의 경멸자 활동이 보인다. 우리가 뭘 쫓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지만 어쨌든 놈들은 우릴 방해할 거야.
그대의 창조물들에게 너무 냉담하고 보아하니 이제 새 주인을 따르는 것 같구나. 날 처음 꿈의 도시로 데려왔던 것을 기억하나?
기억한다.
누나에게 줄 선물을 찾았던 것. 누나를 기쁘게 할 수 있는 무언가를.
계속 집중하자고.
빛나는 제단이라 언제나 좋은 징조지.
과연 그럴까?
정신 바짝 차려, 수호자. 에테르 오염을 충분히 모으면 방어를 뚫고 빠져나갈 수 있을 거다.
너희 쇠퇴한 대공은 이런 일을 경험은 많지. 그의 말을 따르는 게 좋을 거다.
경멸자들이 목격자에게서 새로운 명령을 받은 것 같진 않은데 도대체 무슨 국궁이지?
꿈의 도시 구석구석 최대한 독을 퍼뜨리려는 거야.
아마도 제 창조주를 닮은 것 같지. 목적 없는 갈망이랄까.
조용히 좀 해줄 수 없나?
저기 문제의 원흉이야.
놈들도 알을 쫓고 있는 건가?
이런, 저 녀석도 말끔히 처리해야.
저 방어 뚫을 수 없는 건 아니야. 놈들의 독을 역이용해봐.
여왕이 꺼리는 건 이해한다. 하지만 그대는 목격자의 명령을 따른 적이 있지. 이번에는 왜 그러지 않지?
내 친구들을 죽이고 최후의 형체를 불러오라는 건가? 사양하지.
고통을 끝내고 싶다는 소원. 전에도 그런 소원을 빈 적이 있고 많은 죽음을 초래했지.
내가 원한 게 아니었단 거 알잖아.
말을 좀 더 신중하게 했어야지.
그만, 됐어. 여왕님께서 기다리신다.
통신 너머로 들었다. 리븐을 억지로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 정말 미안하군. 우리 사이엔 서로 쌓인 것들이 있다지만 리븐이 너에게 한 짓, 네 마음을 파고들었던 것은 용서할 수 없지. 이런 일을 겪게 해 마음이 아프다.
그 모든 일을 겪고도 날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군.
그게 아니라
괜찮아, 누나. 이해해. 우린 늘 연결되어 있었지. 승천 차원으로 사라졌을 때도 여전히 누나의 존재와 심장 소리를 느낄 수 있었어. 누나가 살아있다는 걸 알았지. 리븐이 날 조종할 수 있었던 건 우리가 얼마나 끈끈했는지 알았기 때문이야. 지금도 난 자랑스럽지 못한 선택을 했지만 그렇게 한 이유에 대해서는 사과하지 않겠어. 혼란스러워하는 내게 손을 뻗은 것도 같은 이유겠지. 누나니까. 무엇도 이 유대는 끊지 못해. 죽음도 리븐도 빛조차도.
폭풍 속에서도 서로를 찾은 에거와 레가처럼.
그래, 맞아. 하지만 우리가 겪은 건 우화가 아니지. 우린 세상이 무너져 내릴 때도 함께 서 있었어.
그리고 다시 함께할 거다.
수호자, 연구 진행이 더뎌 걱정이군. 베일은 그 자체로 교묘하게 얽혀 있다. 베일과 연결된 의식은 썰물과 밀물처럼 흐르며 재결성된다. 꿈과 경이로움이 가득 밀려들었다가 다시 쓸려가 버리곤 하지. 난 내가 베일의 원리를 역학적으로 이해하고 또 초월을 이해하고 나면 그 패턴을 명확하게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지. 바다의 해류나 우주 깊은 곳의 항로를 개척하는 것과는 달랐다. 베일은 우리가 상상하는 방식에 따라 정의되는 구조로 승천 차원과 닮았지만 어떻게 보면 그 반대다. 승천 차원은 우리 세계와 의지, 그리고 그곳을 횡단하는 이들의 양상까지 반영한다. 이러한 양상은 우리의 행동을 통해 결정되지. 베일은 그 반대다. 우리의 의지나 결정에 좌우되지 않고 논리로 거르지 않은 의도에 의해 직조되지. 결정이 아닌 느낌을 따른다.
베일을 파악하려는 건 피라미드 함선에서 발견했던 석화된 유골에서 생명체를 복원하려는 것과 같다. 이미 절개된 부분, 죽어버린 존재의 메아리만을 보는 것이지. 하지만 있는 그대로를, 이질적인 부분을 보는 것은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한다고 그대로 만들 수 있는 지식이 생기는 건 아니다. 목격자가 여행자 안으로 뚫은 길을 계속 찾긴 하겠지만 다시 그 길을 열 수 있을지 더 이상 확신이 없다. 리븐이 유일한 희망일지도.
많은 이들이 가족과 가까워지길 원하지. 부재와 소원함이 그들의 정신에 균열을 일으키는 것 같다. 내게 지금도 들린다. 마지막으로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고 싶어. 내 딸이 진실된 나를 보게 해다오. 인간의 낯선 충동 중 하나 같지 않나? 안 그런가? 무엇보다도 아함카라는 먹이를 원한다. 욕망과 현실 사이에 깊은 간극을 마시길 원하지. 아함카라들은 한정된 자원을 두고 경쟁하는 상대일 뿐 동맹이 아니다. 유일한 예외는 짝이다. 때로는 자신의 욕망보다 상대를 더 위하기도 하지. 우리 종족이 조금만 더 협력했다면 위대한 사냥에서 살아남았을 거다. 마치 인간들처럼 말이다. 하지만 이런 거래는 우리의 본성과는 잘 맞지 않겠지.
오시리스, 지금 채널에 접속 중인가?
그렇다. 여왕의 분노. 요즘 꽤 자주 있지. 뭐 도움이 필요한가?
개인적인 질문인데 초월에 대한 경험, 초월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듣고 싶어.
이론적인 궁금증이겠지만 흥미롭군.
초월을 쓰는 법을 배웠다고 들었는데.
누가 말해줬지? <laughs> 말하겠지. 소문은 사실이지만 나는 예전에 나에게서 파생된 존재일 뿐이다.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스스로의 가치는 빛에 좌우되는 게 아니라 본인의 마음먹기에 달렸어.
그렇다면 나도 그쪽 테키언들과 다를 바가 없지. 내 기억이 틀리지 않다면 너도 훈련받았다고 여왕이 말했던 것 같은데.
오래전이었고 별로 좋은 성과를 내지 못했어. 우리 언니 피나르는 뛰어났지만 난 별로였어도 피나르는 자수정의 자존심이었거든. 하지만 언니의 힘으로도 늑대의 가문이 우리 고향을 파괴하는 걸 막을 수는 없었지. 그 후 나는 늑대들을 사냥하려고 해적에 합류했어.
상실감은 우리 인생을 바꿔놓곤 하지.
그리고 눈앞을 가리기도 하고. 나는 내가 내리는 결정들이 꼭 필요한 것이라 생각했어. 일종의 의무감에 기반한 행동이었달까. 사냥 중에 리프를 가로지르는 다리를 불태워버렸어. 마라 여왕님이 아니었다면 쫓겨났을 테지. 이제 새로운 집회를 보고 그들의 존중과 믿음을 얻고 나니 그저 이전의 행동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 그때의 훈련을 테키언 말고 다른 혁신적인 일에 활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우리 종족을 위해서.
실패는 결핍의 문제가 아니다. 당시 우리가 선택한 도전에 직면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신호일 뿐이지. 다시 시작하려면 쓰러져야 한다, 페트라. 하지만 계속 도전하는 한 희망은 있다. 가능성이 있지. 아마 이젠 준비가 되었을 거다.
여왕님이 왜 당신 의견을 높이 평가하는지 알겠어. 고마워, 오시리스.